9, 8, 7, 6, 5, 4, 3, 2, 1. 아, 고비네 이제. 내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던 분들도 다 잘 풀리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아직 있어요. 저 이거, 저 누가 다 사갔어? 태초 누가 다 사갔어? 누가 다 사갔어, 태초. 형, 이거 어떻게 할까요? 근데 태초 이거 너무 비싼데? 지금 제작하려면 원래 이거 제작하려 했거든요, 오늘? 갑옷? 여섯 개만 있으면 되는데 누가 싹 쓸어갔다. 아씨. 10상자만 도전해보라고, 오빠? 4상자에서 5개 줬다고요? 4상자에서? 그러면은 5개만 사보자, 이거. 본주형 허락 떨어졌다. 자, 5개만 사도록 하겠습니다. 요 5개에서 6개만 나오면 돼. 기적적으로 6개 나오면, 태초 6개 나오면 좋겠다, 여기서. 그래가지고 딱 태초 6개 딱 나와가지고 새해부터 기분 좋게 갑옷 딱 제작을 해서 딱 만들어서 7강까지 딱 띄우는 신년인데 여러분들 태초 나오길 기원해주세요. 오케이! 일단 5개 나와야 되는데 본전인데. 오케이! 태초 2개. 오케이! 태초 3개! 아, 이대로만 나오면은 6개 나올 수도 있어. 본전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얘네는 주문서 어차피 꽝인데. 깔끔하게 제작하자. 태초 나와라. 깔끔하게 제작하자. 태초 딱! 오케이! 4개! 아, 딱 4개 나왔네. 딱 본전이네. 5개! 마지막에! 나이스! 야, 일단 이득 봤다. 5개. 이제 태초 하나만 있으면 돼. 와, 엄마, 마지막에 무슨 일이고, 진짜로. 와, 근데 진짜 아깝다. 한 개 모자란다. 와, 이거. 20개 한 개 꼴인데 55개 가서 5개 나옴? 아니, 55개 가서 5개 나왔지. 맞지? 금손 아닙니까? 어? 누가 1,400원 올렸다. 형, 이거 하나 살게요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제작 가능. 자, 이거 저번에 한 개씩 해서 말아 먹었거든요. 3개씩 했을 때도 말아 먹었는데 5개씩 할까? 자, 갑니다. 5개씩 갑니다. 장미 가자! 5개 한꺼번에.
딱! 어떻게 18번 중에 한 번에 성공 못하는 건 아니겠지 설마. 가자! 150번 했는데 깡이라고? 이게 진짜 안 뜨긴 안 뜨는갑다. 2개! 하나만! 장인 영웅이라도, 전설 바라지도 않아. 영웅이라도. 가자! 성공! 아, 야, 너무 안 된다. 마지막! 짠! 야, 씨, 이건 진짜. 아니, 어떻게 18장에 한 번 다 성공을 못해. 아쉽지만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래도 오늘 태초가 잘 나와줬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. 이거 제작해서 여기서 7 바로 뜰 각입니다. 이게 바로 7 뜨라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. 합성된 미쓰리 경갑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맞지? 이거 맞지? 확인하고. 오케이. 만들었고 바로 7 띄워드릴게요. 한 방에 그냥. 중간 만들었다고? 나? 어디? 아, 장난치나.
십장생.
그런 거 낚이잖아. 하지마. 눈물 날 뻔했어요 방금 진짜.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강화. 다같이 7을 외쳐주세요. 한 방에 7대길. 8 뜨면 우주 최초고. 7, 7, 7, 7. 바로 한 방에 가자. 7 갑니다. 7 갑니다. 한 방에 7! 아, 기회를 한 번만 더 주세요. 본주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. 저에게. 자, 다시 한 칸 내리고 목표를 크게 잡아요. 8, 8, 8, 8, 8, 8, 8. 갑니다. 8! 8! 어! 아! 본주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.
깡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불 뻔해서.
8만 떠라 제발. 그럼 앞에 거 다 그냥 다 그거 되는 거야. 용서되는 거야. 8만 뜨면 돼. 3, 2, 1. 아, 못 누르겠네. 야, 나 이거 안 볼 테니까 님들이 말해줘. 알았지? 누른다! 어떻게 됐니? 어떻게 됐니? 8 떴니? 아씨.
아, 그래도 다행이다. 7이라도 떠서. 아유. 이렇게 해서 7강 미스릴 갑옷 가지고 가십니다. 우리 본주님. 아, 진짜 오늘 그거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얘기도 하고 서로 덕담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게 충전해가지고 중간에 또 태초가 없어가지고 태초 그거 패키지 사가지고 그거 하고 막 한다고 시급 쳤는데 일단 결과가 원하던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너무 다행이네요. 일단 3번 만에 <laughs> 성공을 했지만 우리 본주님께서 믿고 계속 맡겨주셔가지고 그래도 7강 띄우고 갑니다, 여러분들.